안녕하세요, 속보효입니다. 오늘은 그냥 지나칠 수도 있는 소식일 수 있겠지만 제가 볼 때는 좀 생각해 볼 거리가 있는 아주 중요한 뉴스인 것 같아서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이제 제목은 일본 쇼크의 후유증이 지금 확인되고 있는 것 같다라는 이야기를 달았는데요. 그 내용을 보면요, 이제 밀레니엄 펀드라는 것이 있어요. 전 세계에서 굉장히 큰 헤지펀드 중에 하나인데 여기에 있는 헤지펀드에서 두 개의 데스크를 문을 닫았다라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 데스크를 운영하는 홍콩에서 운영했던 것 같고요. 아마도 아시아에 있는 인덱스를 가지고 이렇게 트레이딩하는 그런 헤지펀드인 것 같은데 그중에 이제 두 명이 회사를 떠났다라고 되어 있는데 기사의 내용에서는 회사를 떠났다라고 되어 있지만 뉘앙스는 아마 운용하던 펀드들이 이제 청산을 당한 것 같고 회사를 자기 발로 나간 게 아니고 타의로 나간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드는 내용입니다. 정확하게는 알 수는 없지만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밀레니엄 펀드라는 곳이 어떤 곳이냐라는 것을 설명을 좀 드려보면요. 전 세계 5위 규모의 헤지펀드이고요. 운용 규모는 약 74조 원 정도 된다라고 알려져 있는데 정확한 규모는 알 수 없어요. 대략적으로 한 100조 원 정도의 규모를 운용하는 헤지펀드다. 대단한 헤지펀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도 밀레니엄 펀드에서 운용하고 계신 분을 만나본 적도 있어요. 그래서 그분이 실제로 밀레니엄 펀드가 어떻게 운용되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신 적이 있는데 그 내용을 보면 이런 내용입니다. 여기 계시는 거장들 있잖아요. 어마어마한 헤지펀드 매니저들, 진짜 최고의 헤지펀드 매니저들 중에서도 최고 중에서도 최고만 뽑아서 그 사람들에게 운용을 시키는데 여러분 한번 질문 한번 해볼게요. 밀레니엄 같은 어마어마한 헤지펀드들은 어떤 펀드 매니저를 선출할까요? 라는 생각을 해보면 당연히 돈 많이 버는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이 밀레니엄 펀드에서는요, 변동성을 낮게 유지하는 헤지펀드 매니저를 선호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위기 관리를 정말 잘하는 거죠. 그 이유가 있는데요. 예를 들자면은 1,000억, 2,000억을 운용을 하는데 막 10% 갔다 20% 벌었다가 10% 깨졌다 이런 매니저들한테 돈을 주는 것이 아니고요. 정말 안정적으로 하루에도 0.1%, 0.2%씩만 움직이는, 정말 안정적으로 움직이는데 결과적으로 1년을 놓고 보면 돈을 번, 안정적으로 변동성을 낮추면서 돈을 버는 매니저들을 뽑는다라고 들었어요. 왜냐하면 그렇게 해야 그 매니저가 운용하는 펀드를 그대로 따라하는 펀드를 또 복제해서 만들 수가 있고 레버리지에 레버리지에 레버리지를 해가지고 상품을 판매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서 10% 벌었다 10% 빠지면 5배 레버리지 하면은 금방 청산돼 버릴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하지 말고 0.2%, 0.1% 이런 식으로 안정적으로 운용하는 사람이어야만 그 운용 스킴을 그대로 레버리지 해가지고 정말로 많이 판매를 해서 수익을 낼 수 있다라는 측면인 거죠.
그래서 사실 처음에 말씀드렸던 밀레니엄 펀드의 운용 규모가 얼마다라는 것은 정확한 수치를 예상하기가 어려운 이유가 이런 부분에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훌륭한 펀드 매니저들조차도 이번에 일본에서 나타났던 어마어마한 주식시장 급락 그리고 엔화의 급등 현상은 피해가지 못한 것 같습니다. 이 과정에서 이것은 니케이의 시가총액인데요. 한순간에 1.1조 달러가 날아가 버릴 정도였으니까 진짜 엄청난 사건이었다고 볼 수 있고, 이 사건을 피해가지 못한 매니저 두 명이 아마 회사를 자의반 타의반 어떻게든 회사를 나간 것 같다, 펀드가 청산된 것 같다라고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기사를 보고 제가 떠올랐던 질문은 이거였어요. 8월 초에 있었던 엔화의 급등 현상, 이런 현상들이 과연 본진이었을까 전진이었을까인 거죠. 본진이라고 한다면 아, 이게 진짜 큰 사건이 일어났고 그 뒤로는 좀 여진이 조금 있긴 있겠지만 안정된다라는 생각을 할 수 있는 반면에, 전진이었다라고 생각한다면 이것이 전조 현상이고 앞으로 더 큰 일이 일어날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할 수 있기 때문이죠. 그런데 잘 생각을 해보면 엔화에 대한 숏 포지션, 즉 다시 말하면 엔화가 약세가 될 거야 라는 그런 포지션들이 정말로 정말로 많았었고요. 아마도 밀레니엄 펀드도 이런 포지션을 취하지 않았을까라고 추정해 볼 수 있는데, 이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역대급의 엔화에 대한 숏 포지션이, 즉 엔화 약세 갈 거야 라고 돈 건 사람들이 아이고 미안하다, 내가 잘못했다 그러면서 다 청산되면서 이제는 오히려 엔화는 강세가 될 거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더 많다라는 거죠. 헤지펀드 중에서도요. 그런 관점에서 생각을 해보면 그렇게 변동성을 잘 관리하는 매니저들만 뽑은 밀레니엄 펀드에서조차도 청산당하는 부문이 있을 정도로 변동성이 컸다면, 이것은 아마도 전진, 그래서 앞으로 더 큰 사건이 일어날 가능성보다는 아, 이 정도야, 그렇게 대단한 매니저도 힘들어할 정도야 라고 생각하시는 것이 맞지 않나라는 생각이 든다는 거죠. 자, 오늘 소개해드린 내용은 어떻게 보면 그냥 지나칠 수도 있는 생각이긴 하지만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고민들, 아, 과연 더 큰 것이 오는 건가, 이번에 큰 사건이 마무리된 것인가 라는 질문에 대해서는 한 번쯤 생각해 볼 만한 그런 여지를 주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세요? 이렇게 큰 헤지펀드 매니저들도 힘들 정도의 사건이 또 한 번 일어날 것인지, 아니면 이것으로 마무리될 것인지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효석 아카데미 네이버 프리미엄 컨텐츠 서비스가 이번에 30% 할인 혜택을 지금 드리고 있거든요. 9월 말까지 지금 혜택을 드리고 있는데 이 혜택 절대 놓치지 말아 주시고요. 정말 좋은 혜택이니까 꼭 놓치지 말고 댓글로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특히나 이번에는 저희가 연간 구독을 해주시는 분들에게 정성껏 선물을 하나 준비했는데 선물의 이름은 PER 다이어리입니다. 계획을 세우고 실행을 한 다음에 다시 회고하면서 여러분의 성장 multiple을 높여드리는 다이어리를 기획해서 연간 구독하시는 분들에게 선물로 드릴 예정이니까 잊지 마시고 밑에 있는 댓글을 통해서 꼭 확인해 주시고 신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또 재미있는 소식으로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안녕!